안녕하세요. 새벽운동입니다. 오늘 팔월 이일 토요일이고요. 새벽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다이어트 하는 도중에 좀 잠 좀 많이 잤어요. 그래도 한 일곱 시간 잔 것 같습니다. 기분 좋네요. 음. 요즘에 계속 세네 시간밖에 못 잤었는데 어쨌든 하체 운동 하러 갈 준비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첫 종목으로는 inner thigh 먼저 해주고요. 어, 탑 세트 바로 들어갔습니다. 어, 최대한 중량 높게 해서 스물한 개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내전근 운동을 먼저 해주면, 어, 허리도 좀 덜 아프고 그리고 무릎도 잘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내전근을 항상 먼저 해줍니다. 그리고 솔직히, 어, 다른 분들이 내전근을 잘 안 해서 저는 내전근을 먼저 해주고 내전근이 좋은 자리, 다리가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좀 일부러 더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내전근을 먼저 하는 이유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렇게 손으로 하는 거 개수는 안 치고 딱 스물한 개까지 하고, 어, 드랍해서 한 세트 더 진행을 하였습니다. 음. 중량 많이 낮췄을 때는 좀 더 정적으로 수축해서 일 초씩 멈춘다는 느낌으로 해서 진행을 또 했고요. 어, 느낌 되게 좋아요. 저는 하체 운동하는 게 제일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끝까지 진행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으로는 이제 저는 pendulum squat 말고 지금 파나타 슈퍼 스쿼트 머신이라고 저 머신을 쓰고 있고요. 지금 저 자세는 둔근을, 둔근과 고관절 쪽 주변부를 딱 타겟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 보면은 무릎 모멘트가 별로 안 나오죠. 무릎은 별로 앞으로 안 나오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어, 엉덩이랑 고관절로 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굿모닝 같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체 후면을 제대로 써주고 있, 있어요. 하체 후면을 좀 더 많은 비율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가져가고, 그리고 나머지는 전면으로 해서 이제 후면 위주의 전체, 하체 전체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 세트도 백육십 킬로그램로 동일한 자세로, 어, 진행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흉추 신전을 조금 덜 하고 그래도 무릎을 조금 더 앞에 내긴 하는데 거의 뭐 동일합니다. 엉덩이 쪽 많이 쓰면서 대퇴 전면 여기 고관절 부위로 힘을 주면서 올라옵니다. 코어는 항상 힘 줘가지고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자극이 균등하게 옵니다. 이번에는 이제 다리를 모으고 대퇴사두를 타겟을 하고 있죠. 상체가 많이 세워졌죠. 그리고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가고요. 그러면서 이제 딱 그 엉덩이를 뒤로 뺀다기보다는 이제 흉추도 정렬을 맞춰놓고 등에도 바람을 넣은 상태에서 대퇴 전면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세가 많이 달라지죠. 다리를 모으고 무릎을 좀 더 앞으로 내면서 상체를 세운다. 상체를 세우면, 상체를 세우고 코어를 딱 잡아놓으면 흉추를 정렬, 중립을 만들어 놓고요. 그렇게 하면 무릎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포지션이 보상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상체를 세웠기 때문에 어, 어딘가에선 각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이제 무릎이 되는 거죠. 이제 무릎이 되면 이제 여기 봉공근과 대퇴직근이 많이 쓰이고 고관절이, 전면 고관절이 많이 쓰이게 됩니다. 저렇게 이제 끝을 냈고, 그리고 이제 후면으로 들어갑니다. Panatta reverse hyper extension입니다. 어, 저는 약간 컨벤셔널 데드 대신 이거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거 하면 둔근이랑 둔근 바로 아래쪽 대퇴이두 끝부분이 어, 되게 많이 자극이 오고, 그리고 지금 진행하는 동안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계속 텐션을 걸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제 육십 킬로그램로 스무 개 딱 해줬고요. 저러고 나서 이제 수축을 많이 해줬으니까 이제 늘리는 느낌으로 스티프 맨몸으로 한 번 더 해줍니다. 스트레칭 느낌을 많이 가져가죠. 아, 다이어트 많이 해야겠네요. 살이 많아요. 아주 많아요.
이렇게 이제 늘리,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늘리는 걸 위주로 진행을 했습니다. 대퇴이두랑 엉덩이랑 수축을 하는 운동을 하고 바로 조금 늘리는 데 집중을 하는 운동을 진행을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저는 무리는 안 해요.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엠티에스 kneeling leg curl입니다. 가동 범위 짧아 보이지만 어, 뭐 짧아 보이면 짧아 보이는 게 맞죠? 짧은 게 맞죠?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중량으로 대퇴이두의 자극을 되게 많이 느끼면서 열다섯 개까지 채워줬습니다. 원래 코어 딱 잡고 몸 안 튕기면서 해야 되는데 워낙 무겁다 보니까 엉덩이도 올라오고 자세가 조금 무너지네요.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말이죠. 이렇게 하고 삼십 킬로그램로 한 번 더 진행을 했습니다. 첫 세트는 육십 킬로그램, 두 번째 드랍은 삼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웃 thigh 엉덩이 수축해주면서 끝냅니다. 저러고 이제 중간에 런지도 이십오 킬로그램씩 총 오십 킬로그램 들고 런지도 워킹 런지 했고요. 그리고 카프 레이즈도 한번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웃 thigh로 엉덩이를 써주면서 끝을 내는데, 저는 엉덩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또 따로 있습니다.